인체공학 마우스의 진수. 사용 후기가 증명하는 최강 마우스. 이 멀티 디바이스 무선 블루투스 마우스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는데 이 마우스가 진짜 대박이에요. 블루투스 5.0과 3.0을 지원하고 2.4G 무선 연결까지 가능하니까 여러 기기를 쉽게 전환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인체공학적이라 손에 딱 맞고 편안하더라고요. 특히 클릭감이 좋고 가성비도 훌륭해요. 다만 스크롤 휠이 좀 매끄럽지 않은 점은 아쉬워요. 하지만 사무용으로 쓰기에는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. 진짜 이 마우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유선 오른손 수직 RGB 마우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요즘에 손목 건강이 중요하잖아요? 이 마우스는 그런 걱정을 덜어줄 인체 공학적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요. 무선보다 저렴하면서도 품질이 뛰어나고 RGB 조명이 더해져서 게임할 때 분위기도 up! DPI는 3200까지 지원해서 정밀한 작업에도 딱이에요. 사용해보니 손에 착 감기는 촉감이 아주 좋더라고요. 내구성이 우수하다면 더할 나위 없겠는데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진짜 이 마우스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제품은 UGREEN 무선 버티컬 마우스인데요. 요즘 이 마우스가 정말 핫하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보니까 진짜 손에 착 감기는 인체 공학 디자인이 대박이에요. 소음도 전혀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4000 DPI로 감도도 아주 훌륭하답니다. 블루투스 5.0과 2.4G 지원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특히 오른손잡이를 위한 디자인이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죠. 배터리로 작동하는데 한 번 충전으로 오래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. 진짜 이 무선 버티컬 마우스 왜 난리 났는지 이제 알겠더라고요.